안녕하세요. 최선임입니다. 오늘은 2021년 9월 9일 목요일이고요. 현재 시각은 7시 54분입니다. 오늘은 왁스라는 코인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왁스라는 코인이 요번에 바이낸스에 상장한다는 공지가 뜨면서 굉장한 대량 거래가 터졌고, 그로 인해서 엄청난 장대 양봉으로 왁스코인의 신고가를 돌파하며 굉장히 핫했던 코인인데요. 그 이후에는 별다른 움직임을 보여주지 못하면서 왁스코인이 상승했던 장기 추세선의 중간 부분에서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요번에 비트코인이 많이 하락하면서 이렇게 패닉 셀이 나왔었고요. 그 이후에 강한 반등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 모습인데, 저는 왁스코인이 저점은 높아지는데 저점이 낮아지는 hidden divergence가 출몰하였고, 그리고 1시간 봉을 보시면 자, 저점은 낮아지는데 저점이 높아지는 상승 divergence가 출몰한 모습을 볼 때 이 왁스라는 코인이 조만간 뭔가 크게 상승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 왁스라는 코인을 조금씩 매수를 하고 있고요. 중요한 것은 왁스라는 코인이 단기적으로 상승할 때 만들어진 이 상승 추세선을 이탈하지 않는다면 저는 끌고 가서 수익을 내보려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왁스라는 코인이 아마 손바뀜이 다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그런 과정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 상승 채널을 깨지 않는다면 크게 또 상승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왁스라는 코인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현재 물려 계시다면 적어도 이 왁스라는 코인이 돌아서 반등이 나올 때 탈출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게 저의 개인적인 의견이고요. 비트코인의 상황이 절대 좋은 구간은 아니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상황을 보시면서 잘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드리는 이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의견은 저의 개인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참고 자료로 활용을 해주시고, 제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 하시고요. 여러분들 행복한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최선임이었고요. 감사합니다.